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사이다 커플 11부. 아, 오늘이 디데이네? 청순아, 가자. 얘들아, 잘하고 와.
끝나고 바로 연락해.
어, 알았어. 사기꾼 체포작전 지금부터 시작해볼까? 얘들아, 안녕. 채이야, 준비해왔어? 어, 내가 다 준비해왔지. <laughs> 생각만 해도 쌤통이다. 그 사기꾼들 돈 받을 생각에 얼마나 신나있을까? 어, 샘이 온다. 어, 얘들아, 일찍 왔네? 어, 샘이야, 우리 돈 가져왔는데. 아, 정말? 난 은행에 입금했는데. 실장님 곧 오실 거야.
얘들아, 안녕.
실장님, 안녕하세요.
어, 그래. 부모님께 댄스 레슨비는 말해봤니?
네, 저희 레슨비 내려고 가져왔어요. 각 250만 원씩 맞죠?
어, 다들 현금으로 가져온 거야?
네, 샘이 빼고 저희 4명은 현금으로 가져왔어요. 여기요.
어, 그래. 최고급 레슨 받는 소감이 어때?
너무 기대돼요. 빨리 레슨 받고 싶어요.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연습 들어가자고. 그럼 난 레슨비 결제하러 가야 해서 이만. <laughs> 생각보다 수금이 빨리 됐잖아. 이번엔 운이 아주 좋은데? 덜 떨어진 애들로 아주 잘 뽑았어. <laughs>
나도 잠깐 화장실 좀. 어, 그래 그래. 갔다 와.
채이는 잘 하고 있는 건가? 아, 괜히 불안해서 아무것도 못하겠네. 안 되겠다. 나도 그 기획사에 가봐야겠어. 어, 나인성, 너 어디 가냐? 사기꾼들 소속사. 오늘 채이가 경찰에 신고한다고 했는데 불안해서 나도 가보려고. 그래? 나도 같이 가. 대표님, 1차 수금 깔끔하게 완료됐습니다.
<laughs> 한 실장 아저씨, 우리 성공했네?
<laughs> 아주 좋아. 수고했어, 한 실장. 이번 일 끝나면 보너스 두둑하게 줄게. 감사합니다.
엄마, 나는? 나도 줄 거지?
그럼 우리 딸도 당연히 줘야지. <laughs>
엄마, 엄마, 우리 쇼핑 가자. 나 사고 싶은 옷 있어.
<laughs> 그래, 돈도 벌었는데 쇼핑이나 갈까? 한 실장, 이제 슬슬 3단계 준비해야지. 네, 준비하겠습니다. 아, 역시 돈은 사기쳐서 버는 돈이 최고라니까. 1,000만 원이 이렇게 쉽게 들어오다니. <laughs>
이게 뭐야? 엄마, 왜 그래?
이거 돈이 아니라 그냥 종이 조각들이잖아. 한 실장, 이거 애들이 준 거 맞아? 네, 채이가 애들 것까지 모아서 준 건데. 설마...
이리 줘봐. 뭐야, 이거 가짜 돈이잖아.
그럼 애들이 눈치채고 일부러 가짜 돈을 준 거야? 대표님, 방심하다가 저희가 한 방 먹었네요. 아이들이 벌써 신고했을 거예요. 일단 흩어져서 도망가고 나중에 연락하죠. 그럼 전 이만.
한 실장! 한 실장! <laughs> 얘들아, 지금쯤 우리 가짜 돈 확인했겠지? 사기는 사기로 갚아줘야지. 이제 슬슬 가볼까? 엄마, 우리도 얼른 도망가자. 어이, 모녀 사기단. 어딜 도망가? 이 사기꾼들아, 지금까지 사기쳐서 순진한 아이들한테 상처 줬지? 오늘부터 철컹철컹 감옥길만 걸으세요. 들어오세요, 아저씨들.
사기꾼 씨, 수세미 씨, 한심해 씨, 사기 혐의로 체포합니다.
사기라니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이미 김채희 학생이 녹음 파일, 동영상 파일 증거 제출 완료한 상태입니다.
당신들 대화 내가 다 찍고 녹음해서 경찰 아저씨들한테 이미 다 제출했거든요. 변명은 경찰서 가서 하세요. 엄마. 근데 한 실장은 어디 갔지? 12부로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